한국의 기술 수준이 언제 이렇게 높아진 거지? 한국의 무기 모든 것이 마음에 든다. 말레이시아의 국방장관은 옳은 결정을 한 거였어. 얼마 전 싱가포르의 방송에서 말레이시아에 수출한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보도가 방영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미국의 로이터 등 전 세계의 모든 나라가 한국의 국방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달 말레이시아와의 최종 계약이 끝난 K방산에 대해서 다양한 나라의 부러움과 시샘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어떤 의견이 있었는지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 한국의 이종섭 국방부 장관과 말레이시아의 모하마드 하산 국방장관이 참석한 가운데 한국의 경공격기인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말레이시아 수출 최종 계약식이 열렸습니다. 총 열여덟 대가 수출됐으며 가격은 구억 이천만 달러, 한화로 약 일조 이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인데요. 이번 계약은 올해 K방산 대규모 수출로서 첫 번째 사례가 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공군은 앞으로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추가로 더 도입할 예정 중이라고 밝히며 한국으로부터 에프에이 오십경 전투기를 열여덟 대 더 추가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최대 서른여섯 대까지 늘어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미 지난해부터 K방산의 수출 금액은 백칠십삼억 달러로서 사상 최대 수치를 기록했는데요. 이 기록은 그동안 세계 방산시장을 석권했던 이스라엘보다 많은 수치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동안 각종 첨단 기술로 방산무기를 개발해왔던 방산 선진국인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이스라엘은 K방산의 롤 모델이기도 하지만 아직까지는 넘기 힘든 나라라고만 생각했지만 그것을 바로 얼마 전 뛰어넘어 버린 것이죠. 이런 사실은 스웨덴에 설립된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가 분석한 결과에서 바탕이 되어 발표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동안의 국제 무기 이전 동향 기록을 살펴보면 현재 한국은 세계 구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세계 십 위인 이스라엘을 제친 것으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외국의 많은 방산 전문가들은 한국이 방산 수출에 있어서 이스라엘을 제친 것은 정말 놀라운 성과이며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국의 방산은 세계의 K신드롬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해외에서의 반응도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미국 씨엔엔에서는 지난해에 이미 한국의 방위산업은 이미 메이저 리그에 진입했다 고 말할 정도로 미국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일부 여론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는데요. 한 번에 비싼 값에 무기를 파는 것은 분명 한동안은 괜찮겠지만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수익이 전혀 나지 않으니 걱정이다 등등의 의견도 있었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무기를 판매한다고 해도 무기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탄이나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지속적으로 수출이 이루어질 것이며 한 번씩 잔고장이 나거나 사용 중에 고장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을 고려한다면 한국의 방산산업은 지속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폴란드 역시도 한국의 무기가 많이 수출되었는데요. 현재 한국의 케이투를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폴란드 역시도 대단한 만족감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또 특히나 더 한국을 마음에 들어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한국의 신속 배송입니다. 한국인은 원래부터 빨리빨리가 습관화되어 있는 민족이죠. 그렇기에 국내에서 무엇인가를 배달하는 것 역시도 아주 빠르게 배달하며 음식이나 택배 같은 것 역시도 빠르면서도 안전하고 정확하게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성향은 K방산에서도 여지없이 드러났는데요. 특히 방산무기를 주문한 독일과 비교하면 시간에서부터 너무나 차이가 납니다. 폴란드의 국제문제연구소의 수석 분석가인 오스카 페이트 루비의 말에 따르면 헝가리는 이천십팔 년에 독일의 신형 전차 레퍼드 사십사 대를 주문했지만 아직 단 한 대도 인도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에 비해서 한국은 폴란드와 계약을 체결한 지 불과 수개월 만인 지난해 십이월에 케이투 전차 열 대와 케이나인 자주포 스물네 대를 폴란드에 선적했는데요. 이런 한국의 빠른 선적으로 인해서 유럽의 방산업체는 몇 년이 걸릴 일을 몇 주, 몇 달 만에 정리했다 라고 하며 놀라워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빠른 선적은 유럽의 판도를 바꾸기에도 충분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유럽은 물론 많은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보면 알 수 있지만 폴란드 정부 관계자들이 한국과 계약을 하려고 마음먹은 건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빠르게 무기를 제공하겠다는 것이 그 첫 번째 이유라고 합니다. 거래에는 신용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비록 독일의 방산 순위가 한국보다 더 높게 평가되고 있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수출 점유율의 순위일 뿐 친절도와는 다소 거리가 멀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에 폴란드나 말레이시아의 입장에서는 독일과 비교했을 때 가격도 저렴하면서 훨씬 빠른 배송이 이루어지는 한국의 K방산에 당연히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의 방산 기술력은 날이 갈수록 더 정교하고 좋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듯 얼마 전 한국의 국방부에서는 미국의 패트리엇 미사일을 능가한다는 국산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엘샘의 요격 시험 장면을 공개했는데요. 시험 장면에서 알 수 있듯이 엘샘은 표적탄을 정확히 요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러한 성능은 한국을 향해 날아오는 탄도미사일을 충분히 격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기술은 세계 최대의 방산국인 미국의 성능을 따라잡고 있는 중이며 이와 함께 한국의 기술력은 해외에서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듯 한국의 방산기술은 어제보다 더 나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방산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무기를 수입한 폴란드는 유럽 대륙에서 가장 지배적인 재래식 군사 강국이 될 거야. 난 예전부터 한국의 탱크를 좋아했어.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은 케이투를 마음에 들진 않았겠지만 매우 인상적인 혈통과 다양한 특징이 매력적으로 보였거든. 맞아, 정말 한국의 탱크는 그동안 너무 과소평가되어 왔어. 이제 세계가 그걸 알아주는 때가 왔지. 현대 로템은 매우 성공적인 기차 제조업체야. 그리고 우연히도 바르샤바로 약 삼백 대의 전차를 배달했다는 게 참 재밌는 일이지. 한국인들은 말 그대로 서구 무기들의 가장 좋은 점을 하나로 결합한 거야. 독일제의 총과 powertrain, 미국제의 사격 통제기, 프랑스의 오토로더 시스템이 결합된 거지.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야. 한국의 탱크는 진짜 예술 작품 같아. 정말이지 미치도록 대단해. 한국은 서구와 같은 수준의 탱크를 팔고 있지만 서구와는 완전히 다르게 이천삼십 년이 아닌 바로 내일이면 배송을 해주니 그게 참 놀랍죠. 한국형 에프에이 오십은 소규모 공군을 위한 저렴한 전투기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초음속 훈련기와 지상 공격기 둘 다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많은 성능 업그레이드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해요. 에프에이 오십은 꽤 좋은 전투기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유능한 무기를 개발하는 데 매우 능숙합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열악한 스텔스 항공기의 틀만 맞으면 분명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정말 훌륭한 엔지니어들이에요. 아마 그들은 세계 최고일 겁니다. 저희 아버지는 오십 년대 후반에 호주에서 기계공학 학위를 받으셨는데요. 수업에 참여하는 구십 퍼센트는 모두 한국인이었다고 합니다. 과연 독일인들은 약속한 시간까지라도 배송을 할 수 있을지 지켜보자고. 예비 부품 납품하는데도 애를 먹었던 거 보면 솔직히 기대하기는 힘들지. 현대와 기아차가 세계의 자동차 산업에서 한때 웃음거리였던 시절을 기억해. 하지만 그 모든 인식이 바뀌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 전 이천사 년에 현대의 엘란트라를 샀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한국은 미국이나 러시아, 프랑스를 제치고 세계 사 위의 무기 및 군사 장비 수출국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같은 나라들은 이미 한국 장비에 큰 돈을 내고 있는 상황이죠. 이제 누가 한국을 무시할 수 있죠? 한국은 제조업에 있어서 확실히 그들의 능력보다 과소평가되어 있지. 난 분명 그쪽도 더 커지고 인정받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어. 난 서울에서 자라서 한국의 이런 성과가 놀랍지 않아. 한국인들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근면하고 똑똑하거든. 상당히 독창적인 민족이야. 한국은 정말 멋진 나라입니다. 저는 천구백육십오 년 팔 군 사령부에서 복무했었죠. 그때 한국과 비교해보면 정말 많은 것을 성취해냈고 매우 훌륭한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전 그들이 이룬 발전이 너무 자랑스럽고 그들의 독창성에 칭찬을 보내고 싶어요. 전 그곳에서 태어난 사람처럼 한국인들을 늘 응원할 겁니다. 이상으로 한국의 방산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